자, 보자.
어, 다 제 거예요?
지금, 아니, 나눠주라고. 도현이 앉아, 빨리. 지금 여기 순열부터 볼 거야. 순열의 팔십칠, 팔십팔이랑 그다음에 조합의 구십사, 구십오 번을 볼 거야. 증명을 하는 게, 어, 이거 하는 게 너네 그 빈칸 뻥뻥 때문에 그러거든? 어? 빈칸이, 그러니까 지금 너네 학교 자체가 모의고사를 되게 많이 내는, 내는데, 모의고사에 딱 빈칸 뻥뻥이 두 가지 부류가 있거든? 하나는 지금 여기 나오는 순열 조합이고, 하나는 너네 합성함수랑 역함수 해가지고 막 자리 바꿔서 막 계산하는 거 있잖아. 어? 그거를 빈칸을 나눠가지고 주는 게 있어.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지금 하는 거니까 증명이 막 딱히 어렵진 않거든? 그러니까 증명이 총 네 개인데 두 개만 조금 신경 써주면 돼. 처음에 여기 앞쪽에 팔십칠 번 먼저 볼게. 엔피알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p r 마이너스 일 이거를 볼 거야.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엔피알은, 그러니까 너네가 어, 이 엔피알은 이거 먼저 쓸게요. 어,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r facto, 아니, n factorial입니다. 공식에 너네 책에도 있어 이거. 어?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어, 예를 들면 오 피 삼을 쓰잖아. 그냥 오사삼을 써. 그치? 근데 여기 안에 숨은 그 공식이 뭐냐면은 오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오 팩으로 아래는 이 팩에 위에는 오 팩이니까 오, 사, 삼, 이, 일. 다음에 여기는 이, 일로 얘가 없어져서 얘네들이 똑같은 거야. 알겠지? 이거를 지금부터 이용을 할 겁니다. 자, 엔피알은 이미 얘라는 걸 됐고 오른쪽에 있는 걸 이렇게 모습을 바꿔버릴 거야. 그럼 여기서 n 곱하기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빼야 돼. 괄호 치고 이런 다음에 아래 factorial 분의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밑에 계산은 잘 보면은 n 빼기 일 마이너스 r 플러스 일로 얘네 두 개가 없어져요. 고로 엔 마이너스 r의 factorial 분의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인데 나는 우리는 이거 알고 있지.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그냥 n factorial로 얘랑 노란색의 모습이 똑같아졌지, 그치? 어, 증명 적어주세요. 팔십칠 번에. <clears throat> 너보다 더 작은 애 나왔어. 너보다 더 작은 애 나왔어. 키 몇이야?
저요?
어, 까놓고 진짜 얘기하자.
백오십육.
진짜 뻥치지 말고 대답해.
제가 더 클지도 몰라요.
어?
제가 더 클지도 몰라요.
네가 얘보다 더 클지도 모른다고?
네.
야, 이따 끝나고 둘이 키는. 알겠지? 가은아, 내가 봤을 때 네가 이겨.
저 진짜 자신 있어요, 쌤.
가은이 키가 백사십구입니다. 너 얘보다 작으면은 너 백사십팔, 칠이야. 알겠지? 이렇게 가자. 알겠지? <clears throat> 그래야지 작아도 본전이지. 자, 팔십팔 번. 얘가 조금 어려워. 잘 봐야 돼. 알겠지? 여기는 엔피알은 왼쪽, 왼쪽에 냅둘게. 얘를 먼저 볼게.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위에 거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올 거고, 더하기 <clears throat> 여기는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올 거야. 그럼 여기는 조금만 어 우리가 보기 편하게 바꿔볼게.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분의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올 거고, 더하기 여기는 여기 아까 계산하는 거 방금 했었지, 그치? 그래서 분모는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이야. 그리고 위에 거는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올 건데, 이거 보면은 분수, 도현아 봐야지. 분수끼리 계산을 하고 싶으면 분모 통분을 해야 돼요. 그쵸? 그러면 얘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어떻게 할 거냐면은 위아래다가 똑같이 엔 마이너스 알을 이렇게 곱해줄 거예요. 이해되세요? 어차피 식의 변화는 없잖아. 분모 분자에 똑같은 짓거리를 해준다면 곱하기로. 그러면 여기 빨간색의 계산법을 보면은 얘는 그냥 곧 <clears throat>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되니 여기까지? 그리고 나서 분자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다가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분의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올 거야. 그러면 분모 통분이 됐으니까 분모를 똑같이 써놓을게요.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분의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아래에 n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여기다 쓰겠습니다. 지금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공통 인수인 게 지금 좌우변에 보이죠? 그치? 항에 다 보이니까 분자를 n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고치, 묶을 거야. 그러면 이 뒤에는 n 마이너스 r에다가 r을 더할 겁니다. 고로 n 마이너스 r 플러스 r 이렇게 되고 밑에 거는 n 마이너스 r factorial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계산을 해보면 얘는 n이란 말이야. 그치? 어? 우리 아까 전에 여기서 했었지? n에다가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? n factorial이 되지, 그치? 고로 얘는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 분의 n factorial로 얘랑 똑같죠? 노란색의 모습이, 그치? 증명이 된 거죠. 적어주세요. 이걸 지금 해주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걸 내가 만약에 한 이, 삼 주 전에 해줬으면 너네 오늘 와서 다 까먹었을 거 아니야. <clears throat> 얘들아, 오 일만 외워. <laughs> 칠판에서 쓴 거 딱 오 일만 머릿속에 외우고 더 이상 외우지 마. 어차피 나중에 확통할 때 하면 되니까. 너네 고삼 때 확통하거든? 그러니까 어차피 일 년이면 다 까먹으니까 확통 선택해. 너. 해. 미적할 거야, 진짜?
네.
그럼 확통 더 해야 돼.
왜요?
등급 따기 좋으니까.
화- 확통 안 하고 미정을.
확통 안 하고 미적만 해도 상관은 없어.
그러니까 확통 대신에 미정을 선택할 건데.
헐.
왜 정신 나간 짓이야. 미적 어려워. 내가 진짜 네 얘기를 성훈쌤한테 똑같이 얘기했거든. 걔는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신, 합니까? <laughs> 물어보시는데.
야, 여기 이과 있어요? 도현이 문과, 이과.
응? 저요?
어.
이과.
그러니까 꿈이 이과 쪽이니까 이과. 윤서는 딱 이과.
네.
미적해야 돼?
일단 안 하면 안 할
야, 꼬맹이 문과.
아니요. 저는 치과예요.
이, 이, 어?
치과.
뭔가요, 뭔가.
아니, 사과, 사과.
기다리. 문과, 아, 이과.
이과요.
문과. 너는?
문과.
근데 미적분?
네.
문과인데 미적분? 여기 보자. N combination R은요, 우리가 공식을 쓸 때 분자는 n팩이 올 거고요. 책에 있는 공식이니까 그냥 쓸게요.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에다가 r factorial로 나눈다고 했었어, n팩을. 그러면 얘를, 얘가 이거니까 얘를 이 모습 그대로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보면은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을 볼 겁니다. 여기는 식을 써주면 위에는 똑같이 n팩이 올 거고요. 아래는 어, n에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r의 전체 factorial에 n 마이너스 r factorial 이렇게 올 거야. 그러면 여기다 넣어서 써줄게. 얘를 계산하면 n에다가 마이너스 n 플러스 r이 될 거예요. 그쵸? 그럼 얘가 사라집니다. 고로 여기 있는 괄호에 있는 식은 r 팩토리얼이 될 거고 여기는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로 똑같죠? 끝이에요. 니 눈 동글동글한 거 처음 본다.
네?
어? 이길래 오랜만이네. 윤서야, 그 평소에 보잖아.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반주검이 앉아가지고 어?
음.
수업을 듣는 그런 기분이거든. 윤서야, 너 월요일날 수업 있어?
저요?
어, 선행.
저 안 할 건데.
라고 내가 말씀을 드려놨는데 알고 있으라고. 알겠지? 보면은 현석쌤이 수업을 해주실 거야.
아니, 저 서, 선행 안 하려고요.
어?
저 안 하잖아요.
선행 끝났어. 이제 수투야.
아, 그래요?
어. 얘들아, 수투 선행 들어. 수 원 하다가 수투를 선행 들으면은 힐링하는 기분이 들어. 예, 그쵸. 약하는 것 같은데 수 원이 훨씬 어려워요. 그만큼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, 수원. 어?
Hye-seong 알겠지? 수원은 포기만 안 하면 등급이 오 이상 뜹니다. 왜냐면은 이제 이 학년 올라가서 수원을 배우잖아. 그러면은 수원 수학 시간에 봐봐. 수원 수학 시간에 수업을 듣다가 주위를 한번 돌아보세요. 한 삼분의 일이 자고 있을 거예요.
지금 다섯 명 게 있는데.
어?
지금.
그럼 더 심각할 겁니다. 알겠지? 수원을 하면은. 아, 지금은 근데 수학은 자고 있어도 학원에서 어느 정도 친단 말이야. 어? 예를 들면은 지금 어 저기 전희영이나 어? 박윤서나 김도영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퍼질러 자고 학, 학원 와가지고 내 지식으로 시험을 보는 애들이에요. 어, 하, 들어? 희영이는? 듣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? 어. 내가 하는 소리 뭔 소린지 알겠어? 모르겠어? 나가. <laughs> 봐봐, 박윤서 지금 아무 말도 못하고 저것도 아무 말도 못하잖아. 여기서 한 명 더 하면 김태인도 있을 거예요, 아마.
아, 김태인 잘 들어요.
아, 잘 들어?
아니 아니 그러니까 귀만 열어도요.
어? 아, 귀만 열어?
진짜.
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.
아, 눈만 열어요.
최선영 분명히 학교 가서 퍼질러 주무시거나 학교를 안 가거나.
그치 그치. 다른
그쵸? 어, 정가은 귀만 열어놓거나.
좀 그래.
아니야? 열심히 들어?
아니요, 숙제예요.
자, 구십오 번 볼게요. <laughs> 자, 구십오 번에 쌤이 이 공식을 적어놨잖아. 이거 너네 수능에도 나오는 공식이고 학통에는 무조건 계속 쓰는 공식인데 일 학년은 잘 안 쓰는 공식이긴 한- 해요. 근데 기흥고 특성상 모의고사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이 공식이 필수로 필요합니다. 너네는. 알겠죠? 내 탓하지 말고 학교 탓을 하세요. 학교가 모의고사를 그따위로 냈는데 나보고 어쩌라고. 어? 자, 그럼 다시 보자. 이거 이따 공식 설명 다시 해줄 거야. 알겠지? 자, 얘를 왼쪽에 있는 건 얘입니다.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놈을 얘로, 얘로 만들 거야. 얘가 조금 어려워요. 저기 있는 팔십팔 번 같은 경우를 좀 해야 되니까 바로 공식 쓸게요. 위에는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에다가 밑에는 뺄 거야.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의 factorial 분의 r factorial 플러스 이쪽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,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 factorial에 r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올 거예요. 그럼 정리부터 할게요. 이쪽은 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에 어 이거 이거 말고 r부터 쓸게요. 그냥 너네 나중에 문제 보기 편하라고. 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분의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하고 더하기 이쪽은 아까도 계산을 했지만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플러스 일로 그냥 여기는 엔 마이너스 r의 factorial 다음에 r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분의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잘 봐야 돼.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자, 분모를 통분할 때 factorial은 작은 놈을 큰 놈으로 맞추는 거에 집중을 하면 보여요. 지금 자세히 보시면 도현아 봐야 돼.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과 엔 마이너스 알이 있어. 얘네 둘을 보면 얘가 더 큰 놈인 게 보일 거예요. 그쵸? 작은 놈을 큰 놈으로 바꿀 거면 아까도 저기서 노란색으로 보여줬겠지만 위아래다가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다시 r 팩토리얼이랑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있어. 그럼 작은 놈을 큰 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은 곱하기 r이랑 여기 곱하기 r이 필요할 거예요. 그러면 분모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쪽은 r팩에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이렇게 될 거고요. 분자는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엔 마이너스 알 이렇게 될 거예요. 더하기 이쪽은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, 여기는 r 팩토리얼이 붙을 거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r 이렇게 붙겠지, 그치? 그럼 분모 통분이 이루어졌지, 그치? 분모 통분 이루어졌으면 한 번만 다시 이렇게 쓸게요. 맨 밑에처럼 여기 r팩에, 아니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r팩에다가 위에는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r 이렇게 붙어 있겠네. 그럼 공통인수가 다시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얘가 두 개가 보일 거야. 여기다 쓸게요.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r factorial 분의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을 여기다 써주고 뒤에 있는 거는 엔 마이너스 알에다가 플러스 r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분자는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요. 분모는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r factorial 이렇게 써 있을 거야. 분자 계산할 수 있지, 그치? 그럼 여기는 n 팩토리얼이 이렇게 올 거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알의 다음에 factorial r의 r factorial. 자, 노란색과 똑같아졌죠? 증명이 된 겁니다. 됐어요. 자, 지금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, 내가 만약에 학교 선생이라면, 얘들아 쌤 말 한 번만 들어줘. 내가 만약에 학교 선생이라면 어떻게 문제를 낼 거냐면요, 이거를 증명을 내거나 얘를 증명을 내거나 할 거예요. 그랬을 때 빈칸을요, 내가 여기다 노란색 써놓은 거 있지, 여기다가 빈칸을 뚫을 거예요. 왜냐면 통분할 생각을 못하면 이걸 절대 내가 머릿속에서 생각해낼 수가 없거든. 다시 오른쪽으로 오시면 <clears throat> 오른쪽으로 오면은 여기도 똑같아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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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보이면 통분이 가능한데 이 통분이 되는 숫자를 내가 위아래로 곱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야. 알겠지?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에프엑스 막 갖다 넣어놓겠죠. 그런 거 다 생각해서 하면 되고, 자, 여기 한 번만 볼게요. 이거 이 공식을 만약에 볼게요. 만약에 내가 문제를 내가 낸다면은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내볼게.
쌤이 사탕이 두 개가 있어요, 지금. 알겠죠? 여기 여섯 명이 있거든요. 여섯 명인데 두 명한테 줄 거예요. 그러면 두 명한테 뿌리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육 씨 이가 될 거야. 그치? 맞니? 맞잖아, 그치? 어, 근데 쌤이 어, 도현이를 빼놓을게요. 알겠지? 자, 여기서 이 도현이를 빼놓는다는 게 중요한 거야. 내가 도현이를 뺀다 한들 내가 도현이한테 사탕을 준다 안 준다는 언급을 하지 않을 거야. 그치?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도현이를 빼놓은 상태에서 얘를 사탕을 내가 줄게요, 그냥. 그러면 나머지 다섯 명한테 나는 내가 사탕이 지금 몇 개 있지? 한 개 있지, 그치? 그럼 다섯 명한테 하나를 뿌리는 거랑 똑같아요. 그쵸? 다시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은 도현이를 뺐어. 나 근데 얘 사탕 안 줄게요. 미워서. 그럼 나 사탕이 지금 현재 두 개가 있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나머지 여기 있는 다섯 명한테 두 개를 주는 방법이 있어요. 이해되세요? 그러면 다시, 다시 육 씨 이는 오 씨 일 플러스 오 씨 이가 성립을 한다는 거지, 그치? 다시 여기 잘 봐. 앞에가 지금 똑같잖아. 오, 오로. 어? 그런데 뒤에가 일 차이예요. 일 차이면 앞에다가 일 더하고요. 뒤에 있는 거 큰 걸 갖다 쓰면 돼요. 다시 이쪽 공식으로 오면은 앞에 있는 게 지금 아, 뒤에 앞에 있는 게 둘이 똑같은데 뒤에 있는 게 일 차이야. 그러면 앞에 있는 거에 일을 더한 다음에 둘 중에 큰 거를 뒤에다 써주면 돼요. 이런 식의 공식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러니까 되게 함정에 많이 빠지는 문제는 뭐냐면은 어, 오 씨 일 더하기 오 씨 삼을 시켰어. 예를 들어서. 어? 얘가 근데 우리가 다 같이 알아. 이거 십오인 거 누가 몰라. 그치? 어? 얘와 똑같은 식을 찾으세요를 했는데 얘가 어 육 씨 이예요. 자, 이건 어떻게 판별을 하냐면은 요거 오 씨 삼 공식은 여기 있는 이 공식을 사용할 겁니다. 그럼 오 씨 삼은 뭐랑 똑같냐면은 오 combination 오 마이너스 삼과 똑같으니까 오 씨 이와 똑같아요. 고로 여기 있는 이 식은 오 씨 일 플러스 오 씨 이와 똑같으니까 육 씨 이가 위와 같이 성립을 하겠죠. 어, 이런 것들을 다 보라는 소리예요. 알겠죠? 어, 적어주세요. 그만 주라.